어, 애기 달고 싶어요. 어. <laughs> 갑오징어 몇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히트? 뭐지? 됐죠? 여러분들 지그헤드, 웜, 낚싯대, 차키, 정신, 담배. 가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마이크 테트리스. 하나 둘 셋 넷. 자, 시작해봅시다. 사분의 삼 호스 지그헤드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조금 막아줘요. 여기는 조금이 아니고 많이 막아주는데, 제가 원하는 자리에는 어, 낚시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옆쪽으로 왔지만 여기도 다 나오지 뭐 안 나오겠어요. 오늘 장비 레드펄스사의 비피 팔육이 엠엘 로드 사용할 거고요. 슈커리더 삼 호 사용할 거예요. 카본 삼 호 사용할 거고요. 네, 그렇게 낚시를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캐스팅. 어우, 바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걸림은 있는지 한번 봐야 되니까 lift and follow만 좀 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람 많이 불어요 지금. 여기 아니면 낚시 안 될 것 같아요. 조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좀 불고 있는 상황 같고요.
레저보트 밖에 날씨 안 좋아요. 나가지 마세요. 날씨 엄청 안 좋아요. 네.
아, 밖에 날씨 안 좋다고 나가지 말라고. 친절한 경찰 아저씨. 낚을 수 있을까요, 우리 여러분들? 그 전설의 물고기 광어를? 네, 마군포입니다. 오늘 기상이 안 좋아서 좀 갈 데가 조금 한정되어 있어요. 광어 얼굴요? 아, 있으면 물겠죠? 있으면. 어, twitching을 안 하시면 됩니다. 그냥 lift and follow. 구 피트 대면 농어대인데 농어대로 twitching이나 jerking을 주기에는 약간 좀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좀 이제 하드한 낚싯대를 사용하셨을 때는 lift and fall에서 올려서 살짝만 액션 주고 떨어뜨리고, 뭐 이제 시작할 때 lift and 살짝 치고 떨어주고, 이렇게 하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 모든 거를 다 완벽하게 할 수 있는 로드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로드가 길어지면 길, 길어질수록 장점은 뭐 비거리가 좋아지죠, 아무래도. 근데 단점으로는 뭐냐면요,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요. 그래서 적당한 피트 때는 칠 피트에서 한 팔 피트대 정도, 그러니까 하루 종일 낚시를 한다고 하면, 그 다음에 구 피트대 같은 경우는 장타에서만 나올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 있잖아요. 그런 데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전에도 사용하였지만은 구 피트 대도 저도 사용을 하긴 하지만은 대부분은 구 피트대를 사용하지 않고도 고기를 낚고 있거든요. 뭐 초반에는 육 피트대의 낚싯대로도 충분히 광어나 우럭을 공략을 했어요. 그러니까 먼 거리, 그러니까 동해처럼 먼 거리 쪽에서 입질을 한다고 하면은 당연히 피트수가 긴 게 좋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예, 그게 아니라면은 굳이 그러니까 액션을 포기하면서 내가 쓰고 싶은 액션을 포기하고 비거리를 잡느냐, 아니면 비거리를 잡, 뭐 포기하고 액션 주는 거를 하느냐 인데, 그거는 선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당연히 무겁죠. 루어 초보입니다. 한 자리에서 계속 하는 것이 좋나요? 아니면 돌아다녀서 하는 것이 좋나요? 에 대한 답변을 말씀드리면요. 내가 모르는 장소에 가서는 여기저기 뒤져봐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내가 뭐 이제 만조에서 날물, 초날물을 보느냐 아니면 초들물을 보느냐, 어쨌든 그 이제 물 돌아갈 때가 가장 좋은 시기니까 그 타겟팅을 하기 전에는 처음에서는 돌아다니는 게 좋아요. 많이 돌아다녀 보시고 입질을 한 번이라도 받은 곳이나 아니면은 특별한 지형이 있는 곳이 있죠. 이게 맴매, 그러니까 밋밋한, 밋밋한 뭐 모래바닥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중간에 무언가가 걸리는 게 있다거나 아니면 밋밋한 바닥 와중에서 어, 이쪽은 푹 꺼져 있다거나 이런 부분을 좀 찾아주시는 게 좋아요. 입질이, 입질을 받지 못했다, 입질을 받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찾았을 때는 아, 여기가 가장 확률이 좀 좋겠구나, 무언가가 변화가 있는 게 좋잖아요. 그런 부분을 찾아서 어떤 입질이 가장 좋았을 때는 그쪽에서 조금, 예, 입질이나 그런 지형을 찾았을 때는 그쪽에서 이제 뭐 히든 타임이죠. 뭐 초들이나 중들이나 이렇게 물이 돌 때, 그러니까 날물 때도 마찬가지고 그때는 그쪽을 공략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해요. 모르는 곳에서는, 그러니까 이, 여기서는 좀 뻔한 포인트잖아요. 자주 오고 해서 뻔한 포인트니까 한 자리에서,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옮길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좀 한 자리를 좀 고수하는데, 어, 여러 군데, 아, 여러 방면을 돌아다니시면서 찍어 보시고, 그러니까 내가 오늘 마검포다 하면 방파제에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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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 이쪽에서는 무슨 걸림도 있는데 이 뭐 물론 이제 밧줄이나 이런 건 피해, 피해야겠죠. 그러니까 안쪽에 뭐 어, 이렇게 돌멩이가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아니면 막 푹 꺼져 있어. 그럼 그런 쪽이 포인트가 되니까 다 탐색 후에는 아, 여기가 확률이 가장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히든 타임에는 그쪽에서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거를 일단 여러 분, 여러 군데를 좀 뒤져봐야, 아, 이쪽이 이렇구나, 이쪽이 이렇구나. 그렇죠. 그리고 마검포 같은 경우는 빨간 등대 앞쪽이 포인트가 되는 이유가 지금 배가 지나가도 가장 깊은 쪽으로 선회해서 들어가거든요. 간조대라. 그러니까 그렇다 하면 뭐냐면은 이쪽이 수심이 가장 깊은 라인이 되겠죠. 그래서 배가 들어오고 나가는 것도 한번 참고해서 좀 보시는 게 좋아요. 음. 그렇죠. 바람에 외부적인 영향이 커요. 바람, 바람과, 그러니까 이제 뭐 내가 항상 오던 데인데 갑자기 여기는 바닷감이 좀 안 느껴져요. 그러면은 뭐냐면 초보자들 분들이 그 질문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오, 바닷감이 느껴질 때가 있고 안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거는 지질, 바닥에 어떤 돌로 형성되었느냐, 여, 그러니까 이제 돌, 딱딱한 곳으로 형성되어 있느냐, 무른 곳으로 형성되어 있느냐, 그런 부분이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수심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바다라고 해서 일정한 수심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쪽은 낮고 이쪽은 깊어요. 안쪽이 더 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쪽으로 깊었을 때 끝까지 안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기다려서 바닥이나 아니면 라인 처짐을 통해서, 아, 여기는 내가 못 느끼긴 했는데 바닥이 이렇게 깊구나, 다시 한번 던져보고 기다려보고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류, 바람에 따라서 내가 똑같은 온수로 똑같은 곳에서 낚시를 하더라도 조류가 센 날이 있고 세지 않은 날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가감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물론 가볍게 쓰는 게 좋기는 해요. 채공 시간이 길어지니까 이제 먹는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이 가장 뭐 좋다고는 하는데, 내가 바닥에 감을 느끼지 못하는데 그 가벼운 걸 사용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내가 어떤 수심층에 이해가 돼야, 음, 뭐 우럭 낚시도 마찬가지고 처음부터 바닥을 찍어보고 어떤 지형이고 어떻게 해야 되며 그렇게 해서 수면을 노리고 수심층을 노리는 거랑은 좀 틀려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힘드시더라도 조금 뭐라 그래야 돼, 바닥감 익는 걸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분의 일 온스를 주로 쓰는데, 어, 사분의 삼 온스는 던지니까 너무 무거워서 캐스팅을 못, 아, 낚시를 잘 못 하겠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bottom 낚시라 그러죠. 바닥을 찍는 광어, 특히 광어나 뭐 이런 노래미나 뭐 이런 종류의 고기들은 어떻게 해요? 바닥 탐사를 먼저 해야 되죠. 그러니까 처음 바닥을 못 찍고 느낌이 없는데 이분의 일 온스나 팔분의 삼 온스, 뭐, 뭐 팔분의 일 온스를 고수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 무겁더라도 조금 액션을 손목에 무리 가지 않게 들었다 놨다 lift and fall 액션을 주더라도 바닥을 찍어주면서 낚시하시는 게 좋아요. 가장 좋은 낚시 방법은 뭐 수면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사이로 왔다 갔다 해서 리트리버 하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사실상 그게, 음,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러니까 어, 바닥이, 어, 바닥이 찍히는 감이 아리까리한데, 오, 라인은 쳐져 있고 바닥은 찍힌 것 같은데, 그런 것들 있죠. 그런 부분들은 바닥에 혹시 뻘이 있거나 아니면은 무른 지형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 물론 이제 조금 어느 정도 바닥감이 생기시면, 바닥감이 생기시면 아시잖아요, 다들. 예. 어, 여긴 좀 무른 지형인데, 여긴 딱딱한 지형인데, 어, 여기는 좀 돌바닥이다, 이런 거를 느껴지시지만은 초보 때는 좀 사실은 그게 느껴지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럴 때는 내가 주로 사용하던 온수에서 한 단계만 조금 더 높게 써보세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감이 좀 더 살아나니까. 그렇다고 해서 사분의 삼 온스가 주력이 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일 온스, 무거운 온스를 쓰는 게 주력이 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바닥감이 없을 때는 조금 더 무거운 온스로 바닥을 느끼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거기에서 느낌이 와지면 어떻게 해야 되죠? 조금 더 가벼운 걸로 바닥을 느낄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셔야겠죠. 아, 저 누나 갑오징어 엄청, 엄청 잘 잡으시는데? 나도 가비치고 싶다. 아니야, 광어 잡을게요. 광어 한 마리 잡아놓고, 예, 뭔가를 해, 하, 해도 해봅시다. 현재 장비는, 예, 레드펄스사의 비피 팔육이 엠엘 로드 사용하고 있고요. 어, 릴은 십사 년형, 예, 스텔라 씨 삼천 번 노멀 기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합사는 일 호 라인 사용하고 있고요. 어, 바람이 좀 불어요. 그래갖고 갯바위를 못 갔어요. 간만에 첫 출조에 석축이라니. 어, 이제 올라가야겠다. 좀 올라가고 자리를 좀 이동해 봅시다. 오, 여긴 바람이 좀 드센데? 와, 씨, 라인 날리는 거. <laughs> 잘못 왔다. 한 마리 후딱 잡고 집에 가고 싶은데. 아, 씨. 여러분들, 이, 이, 이 날씨에는 낚시하는 거 아닙니다. 이 날씨에는, 예, 낚시하는 거 아니라고 봅니다. 예. 해야지. 직업인데 나는. 어. 너무 많이 쉬었어, 나. 그쵸? 너무 많이 쉬었죠? 리프텐. 바람 억수로 부네요, 억수로. 안 나올까? 나올 것 같은데. 몇 시지? 두 시까지 좀 바짝 해봅시다. 한 두 시간 또 바짝 해봅시다. 아, 여기 석축이죠? 네, 갯바위 아니죠? 네.
바람이 좀 심해갖고, 예, 갯바위 갈만한 데가 마도, 만리포 뭐 이런데 가면 거의 고립이라 없진 않겠지, 물고기가? 여러분들? 내가 실력이 없어서 못 잡는 거겠죠, 여러분들? 그쵸? 어, 애기 달고 싶어요. 어. <laughs> 갑오징어 몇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히트? 뭐지? 왔죠? 뭐지 이거? 어우씨, 힘 쓰는데? 아, 좋아요. 아, 뭐지? 안 나오는데? 아, 어, 힘 좀 쓰는데? 씨. 아, 이거 광어네. 오이씨. 오, 오. 가겠는데? <laughs> 가네요. 아, 랜딩 네트이나 그립을 다 안 갖고 와가지고 어차피 오늘 놔주기로 했잖아요. 예. 다시 한번 잡아봅시다. 쇼크 리더를 잘못 묶었나봐요. 쇼크 리더 매듭에서 터져버렸네요. 오십은 될 것 같죠?
넘겠는데요?
오십 넘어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바람 부는 뭐 이런저런 것들도 좀 말씀드리고 했는데요. 뭐 일단 안전이 우선입니다. 오늘같이 바람 많이 부는 날 갯바위는 조금 위험해요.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방파제권이라 이게 파도가 많이 안 쳤는데 오늘 같은 날 갯바위나 이런데 안전사고 유의하시고요. 또 이제 내가 버린 쓰레기들은 좀 내가 가져가는 습관, 예, 들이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워러는 여기까지 하고요. 즐거운 또 워킹으로 또 맛, 어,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옥무이 좋아하고 옥무이 사랑하는 태안 갯바위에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 컷! 어, 잘, 잘했어. 어, 좋아. 컷!